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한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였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유다가 달라졌어요 입니다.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되자 형제들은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합니다. 오직 자신들의 옷만 찢을 뿐입니다. 도둑으로 몰린 요셉의 형제들은 다시 애굽 총리의 집으로 끌려와 요셉 앞에 섰습니다. 그들은 총리가 의도한 함정에 빠진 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요셉이 붙잡혀온 형제들을 엄하게 책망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더 이상 벗어날 수 없는 절망적 상황에 처하자 유다가 나서서 제안합니다. 그는 잔이 발견된 베냐민뿐만 아니라 형제들이 모두 종이 되겠다고 말합니다. 베냐민을 죽게 할 수도 그를 타국에 혼자 종으로 남겨둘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요셉은 어떻게 답변합니까? 요셉은 형제들을 시험합니다. 요셉은 잔이 발견된 베냐민만 종이 되고 모두 평안히 돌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베냐민을 놓고 평안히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유다는 애굽으로 출발하기 전에 만약 베냐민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자신이 보증을 서서 베냐민을 위기에서 구해내겠다고 아버지에게 약속한 적도 있었습니다. 유다 역시 그러한 일이 닥치지 않기를 소망했지만 이제 눈앞에 그러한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자 유다는 주저하지 않고 앞장섭니다. 유다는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요셉에게 설명합니다. 유다는 아버지 야곱과 라헬이 낳은 두 아들과 얽힌 가족사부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버지 야곱은 라헬을 얻기 위해 품삯 없이 낯선 땅에서 십사 년을 섬겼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얻은 아내 라헬이 아들을 둘 낳았다는 이야기, 그리고 이 둘 중 큰 아들은 잃어버리고 아들 하나만 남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유다는 지금 베냐민이 어떠한 아들인지 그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사랑한 아내가 남긴 하나 남은 아들을 더욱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 아들을 애굽의 총리가 데리고 오라고 한 것입니다. 베냐민이 함께 온 것은 요셉에게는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유다에게는 아버지의 생명과 가족의 운명이 걸린 일이었습니다. 유다는 베냐민마저 잃는다면 아버지 야곱은 죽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을 봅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유다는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을 단순히 아끼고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 둘의 생명이 하나로 묶여 있다고 표현합니다. 유다는 이제 두 번째 제안을 합니다. 요셉이 여럿이 아니라 단 한 사람을 원하고 있고 자신은 베냐민을 데려오면서 그의 안전을 보장했기 때문에 자신이 베냐민을 대신해서 종이 될 것을 제안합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유다는 자기가 종이 되는 대신에 베냐민과 나머지 형제들을 돌려보내기를 요청합니다. 유다는 아버지에게 한 약속을 지키려 최선을 다합니다. 이제 유다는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베냐민과 아버지를 살리려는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유다가 왜 이렇게 달라졌을까요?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끝부분을 보시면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여기서 재해는 무엇입니까? 아들을 잃는 고통입니다. 이미 아버지 야곱은 요셉을 잃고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베냐민을 잃는다면 이것은 아버지가 더 큰 고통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픔이 이제는 유다에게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유다도 자기에게 세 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두 명의 아들을 잃어버리고 아내마저 죽습니다. 막내 아들 셀라만 남았을 때 그만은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첫째가 다말과 결혼한 후 죽자 둘째를 다말과 결혼시켜 대를 잇도록 했는데 그마저도 죽었습니다. 혹시 막내 셀라도 죽게 될까봐 다말을 친정집으로 보내 셀라가 클 때까지 기다리게 했습니다. 그 사이 아내마저 죽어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유다는 그토록 아끼고 사랑한 아들을 잃게 되는 순간의 고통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 대신 자기가 종이 되겠다고 합니다. 유다는 분명히 과거와 달라져 있습니다. 유다는 과거에 요셉을 미워해서 팔았고 자신의 막내 아들을 잃지 않으려고 다말과의 약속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일들 뒤에 있는 자신의 불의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신의 죄와 직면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의함과 죄를 인정합니다. 그로 인한 아버지의 고통을 자기의 고통처럼 느끼게 됩니다. 유다는 이제 아버지와 형제들을 위해 자신이 대신 종이 되기까지 대가를 치르려고 합니다. 유다는 자기 자신에게 좌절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할수록 다른 사람의 좌절과 약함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는 다른 사람의 약함을 위해 자신을 사용하기까지 합니다. 유다에게는 이번 사건이 요셉을 팔아버릴 때와 비슷한 상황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유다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베냐민은 물론이고 형제들 모두의 운명이 걸린 중대한 순간에 유다는 영웅적이라 할 만한 성숙함과 희생정신을 발휘합니다. 달라진 유다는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삶을 선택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습니까? 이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유다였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아픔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미워하기보다는 아버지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알고 이해하니 유다 또한 성숙해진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의 마음을 알아서 이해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그 과정을 통해서 성숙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는 누군가를 이해하는 날이 되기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루하루 만나는 누군가를 이해하는 삶 속에서 우리가 성숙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해 원하시는 또 하나의 열매입니다. 오늘 하루도 누군가를 이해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성숙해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타인을 이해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조금씩 성숙해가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